무수비 먹으러 왔어요. 여러분, 저희 하와이 갑니다.
얼굴이 안 보이잖아.
하와이.
하와이 가요.
뿅.
그래서 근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우리? 어디지?
와, 나무도 있어요.
아, 이것도 맛있겠다.
블루스타 도넛이에요. 우와, 마차 크럼블.
마차 크럼블 맛있겠다.
블루스타 도넛을 get했습니다. Get, get, get.
Get, get, get.
맛있어?
진짜 맛있어.
버터밀크고요. 마차고요. 제가 한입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비행기 내립니다. 하와이안 항공 좋아요.
우와. 가자, 가자. 우와, 나무들이 진짜. 와이키키 호텔 도착했습니다.
프린스 와이키키고요.
프린스 와이키키고요.
저희는 체크인하고 있습니다.
프린스 이성구고요.
흑.
흑. 아,
따라라라따.
대박.
이야,
와.
룸 컨디션이 좋아요?
역시 요트뷰는 <laughs> 진짜 아쉽긴 하다.
<laughs> 이야,
그래도 괜찮네.
좋네요. 화장실이 이게 샤워실이고요. 여기는 변기입니다.
예쁘지?
아.
저게 그거 같은데? 다이아몬드 헤드?
아, 맞네. 저게 다이아몬드 헤드네.
다이아몬드. 확대?
어,
확대, 네. 아, 진짜 휴양하는 느낌이에요.
진짜, 진짜 휴양지야.
진짜. 와, 근데 여기에만 머물러도 왜 좋다는 줄 알 것 같아. 하와이 여러분 꼭 오세요.
꼭 오세요.
와, 거리가 진짜 너무 이뻐요. 여러분, 하와이에서 첫 끼 포케바를 먹으러 왔습니다. 하와이 하면 역시 포케죠?
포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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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케.
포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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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케바.
우와, 젤라또도 파는데?
야, 안 매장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타임랩스로 해야 되나? 슬로우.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내 포케집 맛이 거기서 거기인 것 같아요. 뭐 더 맛있고 덜 맛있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응.
어머. 꽃이 꽃을 꽂았네? 마이 멜로디. 대박 귀여워. 헐. 아, 근데 키티 얘 너무 귀엽다. 얘가 진짜 귀여워요, 얘.
알로하.
알로하. 태닝을 했어요, 애기들이.
이 도라에몽도 태닝했어.
진짜? <gasps> 아,
신아, 하와이는 다 유명한 건가?
귀여운 거 천지입니다.
이거 봐봐.
헐. 아, 닭띠. 닭띠 송곳이?
딱지입니다. 딱딱딱.
<laughs> 딱딱딱딱. 이쁜 거 진짜 많아.
오, 이거 아까 그거 똑같은 거 아니야?
내가 상상도 못했어.
아까
나 이거 야외인지 몰랐어. 저희 여기가 맛있대요. 쉐이브 아이스.
아일랜드 빈티지 쉐이브 아이스?
저희는 하와이 레인보우 먹을 거예요.
네, popular한데?
맛있겠다.
유명해.
그럼 그거 먹을까? 이게 어디라고? 아이스 뭐?
아이슬란드.
아이슬란드 어쩌고 저쩌고예요. 오빠 먼저 줄게.
먹어 먼저.
진짜?
어.
맛있어.
맛있어?
응. 아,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그냥 얼음 간 게 아니에요.
아니, 아니야.
안에 소프트 아이스크림까지 있어서.
진짜 맛있다.
아.
그냥 얼음이 갈린 게 아닙니다. 진짜 맛있다.
쟤는 스투키? 스투키입니다. 줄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거리들도 너무 예쁘고요. 날씨도 너무 좋고요. 모든 게 완벽한 하루가 됩니다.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됩니다.
<laughs>
그냥 분위기가 좋다, 여기.
동네가 이뻐, 동네가. 동네가 다 이쁘고 야자수가 많아서 이뻐요.
야자수 이런 게, 야자수가 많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나무도 많고요.
와우.
제가 발이 너무 아파가지고 <laughs> 오빠가 제 신발 대신 신어주고 있어요. 이성구 씨, 각선미가 되게 좋으시네요. 비둘기와 함께. 파타고니아.
저는 우버를 타고 파타고니아에 왔습니다. 파타고니아. 오, 넓어, 넓어. 오.
나 파타고니아. 알로에 뼈 받았습니다. 아, 지금 안 마실 건데?
목마르다.
저희 오빠는 지금 쇼핑 삼매경에 빠졌어요. 진짜 이뻐, 뒤에. 봐봐. 어.
여기는 저희 호텔의 수영장입니다. 여기가 온수풀이고요. 제가 수영을 할 수 있는 수영장입니다. 여기도 수영을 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제 밖을 바라보면서. 오, 이쁘죠?